우러러 화왕산의 정기를 받고 기사벌예 도전에 횃불을 밝혀 믿음과 사랑으로 손에 손잡고 우리는 아름다운 신창의 별들 경천애국 우리의 교훈을 영원히 새겨가세 신창여중. 동트는 아침이면 함께 모여서 정답고 부지런히 슬기를 닦고 한마음 가슴마다 푸른 꿈 안고 우리는 아름다운 신창의 별들 경천애국 우리의 교훈을 영원히 새겨가세 신창여중. 우러러 화왕산의 정기를 받고 기사벌예 도전에 횃불을 밝혀 믿음과 사랑으로 손에 손잡고 우리는 아름다운 신창의 별들.
아, 경천애국 우리의 교훈을 영원히 새겨가세 신창여중. 동트는 아침이면 함께 모여서 정답고 부지런히 슬기를 닦고 한마음 가슴마다 푸른 꿈 안고 우리는 아름다운 신창의 별들. 아, 경천애국 우리의 교훈을 영원히 새겨가세 신창여중. 우러러 화왕산의 정기를 받고 기사벌예 도전에 횃불을 밝혀 믿음과 사랑으로 손에 손잡고 우리는 아름다운 신창의 별들. 아, 경천애국 우리의 교훈을 영원히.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아멘. 찬송 40장 하겠습니다. 찬송 부르신 후에 우리를 대표해서 하연진 학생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1학년 신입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2, 3학년 친구들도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설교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목사님에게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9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검은색 색인에 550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선생님 성경책에는 550페이지 검은색 앞쪽에 있습니다. 앞쪽에서 550페이지 열왕기상 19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자, 다 찾았는 줄 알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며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이 시간 창녕중앙교회 시무하시는 임성민 목사님 나오셔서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간을 보내는 우리 신창여중 모든 학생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큰딸한테 한 1시간 30분 동안 아주 호되게 교육을 받아가지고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목사님하고는 남다른 그런 만남이 있습니다. 여러분 1학년 때에 목사님도 이제 우리 창녕 중앙교회 부임해서 함께 했는데 시간이 지나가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처럼 이렇게 야, 이 친구들 정말 중삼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주 의젓하고 늠름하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생기로 가득 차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됐는데, 여러분 이러한 마음의 중심을 잘 잡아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뜻하고 바라는 바를 잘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신창여중을 빛내고 또 선생님으로부터 좋은 양질의 교육을 잘 받고 또 친구들 상호간에 서로 사랑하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러한 좋은 시간들을 올 한 해를 통해 보내게 되면은 또 좋은 유익함과 결실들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은 세미한 소리가 있었더라 라고 하는, 있는지라 라고 하는 본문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양한 소리들을 많이 듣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자를 보게 되어지면은 이 한자에는 이 소음이라고 하는 뜻하는 것이 이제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한자에 따라 가지고서 다르게 들려지는 거예요. 우리 첫 번째 소음은 불규칙하게 뒤섞여서 불쾌하고 시끄러운 소리, 짜증나는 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외부에서 나에게 들려지는 소리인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불규칙하고 뒤섞여 있고 시끄럽고 짜증나는 이런 소리들은 밖에서만 나에게 들려오는 소리가 아니라 내 안에서도 내 자신에게 하는 그런 자괴감에 섞여 있는 그런 비탄과 그 다음에 탄식과 괴로운 그런 소리들이 많이 들려질 때가 있어요.
그것은 위험한 신호예요. 바깥에서 들어온 소리뿐만이 아니라 내 안에서 그런 소리가 나타날 때에 우리가 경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소음은 철저하게 우리 모든 학생들이 X표를 통해 가지고서 아주 단호하게 잘라낼 수 있어요. 다음 장 한번 넘어갈까요? 여러분, 우리 1번 이 소음은 가까이 하면 좋지 않습니다. 멀리 해야 돼요. 주의해야 됩니다. 경계해야 돼요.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던 엘리야라고 하는 그러한 일꾼이 있었는데 지금 바깥에서 들려온 소리를 듣고서 지금 광야 깊은 곳으로 도망가 가지고서 지금 신음하고 있는 거예요. 난 도저히 이제 살아갈 수 없다. 나는 안 된다. 그래, 나는 여기까지가 내 인생의 끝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는 세미한 소리를 그에게 들려줬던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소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컴퓨터를 다룰 때에 버튼 하나를 딱 누르게 되어지면은 읍소고 소리가 차단되는 거예요. 소리를 없애거나 차단하는 거예요. 바깥에서 들려오는 거짓의 소리, 나쁜 소리, 바르지 못한 소리, 있어서는 안 되는 소리, 이러한 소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차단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많이 있어요. 너무나 많은 그러한 차단해야 되는 소리가 있는데 이 소음은 우리 모든 학생들이 마음의 결기를 갖고 그리고 용기를 갖고 의지적으로 그 버튼을 눌러야 돼요. 나는 이러한 소음과 이러한 소리에 현혹당하지 않겠다. 나는 이러한 음란과 이러한 타락함과 이러한 거짓과 바르지 못한 것에 대하여 나는 언제든지 내가 스스로 이것을 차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를 내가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나만큼 존귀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손을 꼭 붙잡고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나를 정말 사랑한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자기에 대한 사랑을 꼭 간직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엄지손가락 꼭 하고서 이 소음 언제든지 그 바르지 못한 것에 대하여서 나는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그런 결기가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 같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일꾼이었던 엘리야라고 하는 분이 지금 바깥에서 들려오는 그 두려움의 소리, 자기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겁박의 소리를 듣고서 지금 도망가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에 도망가면 안 돼요. 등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귀하고 소중한 일도 주셨고 생명 주셨고 그리고 사명도 주셨단 말이에요. 지금 엘리야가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 깊은 자리에 가가지고서 나는 여기까지입니다. 내 인생은 여기까지입니다. 라고 자포자기하고 자기의 인생을 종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뭘 들려주셨어요? 세미한 소리를 들려주신 거예요. 세미한 소리, 작은 소리. 우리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세미한 소리는 이 성경의 말씀 가운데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그 생명에 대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에 보내주신 것으로 확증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소음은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학교에서 들려지는 세미한 소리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정성으로 가르쳐주고 계시는 선생님의 말씀 가운데에, 선생님의 가르침 가운데에 세미한 소리가 있어요. 사랑의 소리가 담겨져 있고 회복의 소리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선생님이 가르침을 통해서 여러분의 손을 붙잡아주는 그러한 소리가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가 있죠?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소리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들려오는 저 경쟁의 소리, 성공, 만능, 지상주의, 그리고 외모 지상주의, 이러한 소리로부터 우리 자신들을 차단할 수 있고, 우리가 용기와 결기와 의지적으로 습관적으로 그러한 것들은 멀리하고 내 친구를 사랑하고 내 동료의 손을 붙잡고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과 그 가르침 가운데에 나의 앞날에 대한 희망과 소망을 함께 쌓아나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엘리야라고 하는 주의 일꾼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너 사명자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자리를 향하여서 다시 힘을 내어서 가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중3이 되었습니다.
1학년 때 그 활기찬 그런 모습들 작년 한 해 동안에 마스크를 쓰고 지금까지 되어져 있어요. 어쩌면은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은 두 눈과 또 두 눈을 부릅뜨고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이 소리를 잘 차단하고 경계하고 주의하게 되어지면은 오히려 좋은 것들, 유익한 소리들, 아름다운 소리들을 많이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중3 학생들 모두 위해, 그리고 우리 신창여중 모든 학생들 위해 하나님의 은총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430장 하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역사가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함께하기를 원하는 우리 신창여중에 속한 모든 학생들과 교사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지금 반에도 나가지 이제. 예. 나중에 12시 30분에 그 실장, 부실장, 대의원 4명 각 반에 그 기가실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4월 20일 날 체육대회가 예상되어 있는데 그거와 관련된 내용이도 한번 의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작년에 우리 그 요가도 하고, 요가가 아니죠, 명상도 하고 아침에 걷기도 하고 이랬는데 금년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학생들 희망하는 학생들 먼저 뽑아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 생활 지도와 관련돼서 하나 전달하겠는데, 우리 점심을 먹고 밖에 뭐 먹을 것을 가지고 나오는 것은 아예 자제를 해야 됩니다. 자제. 근데 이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먹고 나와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밖으로 나오면 우리 방역상으로 이거 마찬가지 이게 위험하죠, 그죠? 그런 거는 당연히 자제를 해야 되고 안 해야 됩니다. 혹시나 내가 정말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했는데 이게 그냥 포장돼 있는 거야. 그 포장돼 있는 걸 만약에 가지고 온다고 싶으면은 가지고 와가지고 뜯어서 먹는 게 아니고 집에 가지고 가야 돼. 알겠죠? 당연히 또 먹으려면은 마스크를 열고 먹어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최대한 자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되도록이면 좀 떠들지 말라는 게 아니고 최대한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불필요한 말은 자제를 하세요. 제발요. 이상입니다.
네, 다른 전사상 없으면 성경책 걷어서 제 뒤에 캐비넷 안으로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